이영숙 작가가 쓴 이 식탁 위의 세계사라는 흥미로운 제목을 가지고 있는 책은 식탁 위에 올라가는 음식들을 통해 우리 삶 곳곳에 녹아있는 세계사를 더욱 다채롭고 풍요롭게 알아가기를 도와줍니다. 책은 감자, 소금, 후추, 돼지고기, 빵, 닭고기, 옥수수, 바나나, 포도, 차 총 10가지의 우리 식탁 위에 올라가는 많은 음식들과 그에 관련된 실제로 일어났던 세계사에서 중요한 사건들에 대해 소개해 줍니다. 우리가 잘 알던 세계사 사건들은 음식과 함께 새롭게, 몰랐던 사건들은 우리가 잘 아는 음식과 연결시켜 흥미롭게 읽을 수 있습니다. 책의 각 챕터에서는 주로 음식에 대한 소개와 유래, 퍼지게 된 시기, 방법 등에 대해서 소개한 후에 그에 관련된 흥미로운 세계사 사건들을 소개합니다. 이 책에서 소개되었던 10가지 음식들 중 저희가 인상 깊게 읽었던 감자와 빵에 대해서 조금 더 소개를 하고자 합니다.
감자라는 채소를 들으면 어떤 것이 떠오르나요? 보통 감자칩, 해시브라운과 같은 감자 음식 또는 우리나라에서 감자로 유명한 강원도가 생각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세계적으로 이 나라 하면 감자가 생각나는 곳이 있습니다. 바로 아일랜드인데요. 이 책은 감자라는 소제목에서 감자로 유명한 아일랜드의 시련을 알려주었습니다. 아일랜드는 영국과 가까운 지리적 특성 때문에 해가 지지 않는 나라라고 불렸던 영국에게 많은 간섭과 수탈을 당했습니다. 아일랜드는 값나가는 곡식이나 농산물 대부분을 영국에 수탈당해 당시 상품성이 떨어지는 감자만 남겨져 자연스레 감자가 주식이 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1845년 감자 마름병이라는 병충해가 감자를 다 썩게 만들어 적어도 100만 명은 죽게 되었다고 합니다. 이 책을 읽기 전에 아일랜드 대기근이 감자에만 심각하게 의존해서 일어난 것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지만 감자에 의존하게 된 계기가 영국의 간섭과 수탈이었던 것을 배우게 되었습니다. 그 뒤 책에서 아일랜드의 독립과정을 간단히 알려주었고 아일랜드의 1인당 국민소득이 영국을 뛰어넘을 정도로 경제가 나았던 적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우리 근처에 많은 빵, 자주 먹는 식빵부터 크로와상, 바게트까지 저희 주위에는 정말 많은 종류의 빵이 있습니다. 하지만 빵에 관련된 세계사 사건이 무엇이 있을까? 라는 질문을 들었을 때 바로 생각나는 사건은 많지 않습니다. 이 챕터를 보시면 여러분이 아시던 많은 세계사 사건들이 빵과 관련되어 있다는 것을 바로 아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챕터에서는 빵이 어떤 방법을 통해 만들어졌는지와 로마에서 시행되었던 빵을 주는 정책을 소개하며 흥미롭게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이 챕터의 중반에는 우리들이 아주 잘 아는 프랑스의 마리 앙투아네트의 빵이 없으면 케이크를 먹으면 되지 라는 말이 거짓말이었다는 것 또한 알려주었습니다. 마리 앙투아네트가 그리 악독하고 사치스러운 왕비는 아니었다는 점. 그러나 그 당시 굶주려